자, 오늘은 신천역 역세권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어요. 주차도 매우 잘 나오고요. 역세권이라 해서 뭐 기계식 주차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자주식 1열 주차로 주차가 매우 좋기 때문에 좋고요. 무엇보다도 디딤돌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딤돌 대출 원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세요. 신축은 대부분 잘 안 돼요. 여기가 아파트 등기고요. 지금 금액을 많이 낮췄습니다. 낮췄기 때문에 부천보다 아마 쌀 거예요. 매우 싸기 때문에 꼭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흥이라 하면 광명 쪽도 이동이 편리하고요. 서울 쪽으로도 이동이 편리한 곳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흥에 있는 아파트 현장 안내해드리러 나왔어요. 광명 쪽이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하시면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서울과 광명으로의 이동이 자차로 매우 편리하고요. 지금 신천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산책하시기 매우 좋고요. 여기까지 도보 30초밖에 안 걸리는 위치이기 때문에요. 산책 정말 좋습니다. 주변에 상권들 잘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신천을 따라 쭉 가시면 5번 출구가 제일 가깝고요. 신천역 5번 출구까지 도보 5분이면 도착이 가능하신 초역세권으로 보셔도 됩니다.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주식 1열 주차로 주차도 매우 좋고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금액을 많이 내렸어요. 금액이 매우 좋기 때문에 부천의 집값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이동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부천과도 가깝고 옥길동, 범박동 이쪽도 가깝고 광명 쪽도 이동이 매우 편리한 그런 위치라 보시면 됩니다. 길 따라서 쭉 가시면 서울 쪽으로도 이동이 되니까요. 되게 편하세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는 이렇게 상가들이 많은데 3대 짬뽕집도 정화각이라고 있어요. 거기 맨날 줄 서서 먹는데 저희도 가끔 오거든요. 근데 거기도 매우 가깝기 때문에 생활하실 때 외식하시기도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이렇게 반대쪽 방향으로 가시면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괜찮으실 것 같고요. 여기 주변에 아파트 등기로 된 것들이, 아파트로 된 것들이 많이 없고 단지형 아파트들만 있는데 단지형 아파트들은 금액이 많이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매우 반값도 안 된다는 거, 매우 저렴하니까 꼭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현장 가실게요. 자, 주차장 앞에 도착해 봤고요. 여기가 입구가 세 방향으로 나누어져 있고 주차장이 매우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냥 넘어가기 그래서 주차장 먼저 다시 비춰드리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들 잘 확보되는 모습인데 여기 공간이 끝이면 제가 말씀을 안 드렸겠죠? 여기가 1번 출구, 1번으로 출입 가능한 곳이고, 두 번째 출구, 세 번째, 이렇게 양방향으로 출입 가능한 곳이 입구가 세 군데고, 이렇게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어요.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불편함 따로 없으실 거고, 바쁘실 때 출퇴근 시간대에도 많이 붐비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현장이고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오늘 현장 한번 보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 신발장 길게 4칸 되어 있고요. 2칸이 거울로 되어 있어서 거울이 좀 더 많습니다. 아래쪽 하부티움 시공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단차 시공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벽면을 필름들을 사용해서 좀 더 때타는 걱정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고, 블랙 프레임에 망입유리 설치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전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 아파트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실 쪽 보이고 있고요. 거실 사이즈는 3.8m 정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에 에어컨 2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우물안 천장 되어 있고, 오른쪽 벽면 wainscoting으로 이쁘게, 왼쪽 벽면은 MDF 필름 사용해서 좀 더 도배보다 나은 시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저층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고층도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서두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신축들은 디딤돌 대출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디딤돌 대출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기금 대출 이용하실 분들 최대한 빨리 연락 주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파트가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 쪽 모습 보고 계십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나 아니면 3칸 들어갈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톤을 다르게 투톤 시공을 해서 좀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아래쪽 하부장을 네이비로 좀 세련되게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식탁 사용하시는데 괜찮으실 것 같고, 가스레인지 채택되어 있고, 주방 주변에는 타일로, 작은 타일로 쪼개서 해놓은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현장의 가장 작은 방이고요. 보시면 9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붙박이장이 현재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작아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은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 채광 매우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10자 가까이 나오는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딸려 있고요. 베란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는 탄성코트 당연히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일러까지 들어와 있고, 아래쪽 단차 시공과 왼쪽 오른쪽에 수전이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기 전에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이 그레이톤의 어두운 타일을 사용해서 좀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화면은 좀 더 밝게 나오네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세면대 변기 제품 이렇게 당연히 신축이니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오늘 현장의 안방이에요. 현관 옆쪽에 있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두 번째 에어컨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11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고요. 이쪽에 이렇게 뭔가 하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조금 더 밝은 톤의 그레이 톤을 사용해서 괜찮은 것 같고, 화장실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는 데 좋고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신천역 역세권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어요. 주차도 매우 잘 나오고요. 역세권이라 해서 뭐 기계식 주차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자주식 1열 주차로 주차가 매우 좋기 때문에 좋고요. 무엇보다도 디딤돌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딤돌 대출 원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세요. 신축은 대부분 잘 안 돼요. 주변에 상권 잘 발달해 있고 신천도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 좋습니다. 천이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좋고, 초등학교도 주변에 500m 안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상권들도 잘 발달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근데 엄청 시끄러운 곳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여기가 주변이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조용하면서도 생활 인프라 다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파트 등기고요. 지금 금액을 많이 낮췄습니다. 낮췄기 때문에 9천보다 아마 쌀 거예요. 매우 싸기 때문에 꼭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흥이라 하면 광명 쪽도 이동이 편리하고요. 서울 쪽으로도 이동이 편리한 곳이기 때문에 괜찮은 위치라 보여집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